아니, 야, 꼈다고! 야, 꼈다고! Game over. 야, 꼈다고! 좀비물에서 엘리베이터가 꼭 안 움직이더래요. 보통 그렇지. 나 열쇠 갖고 있지, 지금? 있지? 됐어. 아니, 나 꼈다니까? 야, 니네 너무 치사하지 않냐? 적어도 꼈을 때는, 꼈네. 그럼 좀 비켜줘야지. 으쌰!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또! 또! 야, 이것들아! 꼈다고! 길이 없다고! 끼면은 갈 길이 없다고! 나빴어! 아니, 좀비들 여기 지능 너무 높다니까요? 막, 구석에 몰아가지고 막, 무는 그런 지능도 있고, 얘네 너무 지능 높아! 이거 봐! 얘 머리 좋다니까! 얘 머리 좋다니까! 너네 좀비 아니지? 너네 좀비 아니지? 야, 솔직히 말해. 너 좀비 아니고, 너네 좀비 아니고, 뭔가 그, 좀비를 가장한 좀비 코스플레이 해가지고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이지? 그냥 사람이지? 좀비한테 물린 그런 거 아니지? 그런 거 아닌 이상 이렇게 머리가 좋을 리가 없는데? 너네 몰카지? 너무 이상한데? 다시 한번 확인하고. 좀비 뒤에 사람 있다! <laughs> 생일 파티 몰카다. 야, 이게 생일 파티 몰카면은, 어우야. 아, 여기도 길 있구나! 나이스. 뭐 없나? 여기 뭐 있다! 이거 뭐니? 서랍을 연다, 당연히. 카드키와 독극물을 손에 넣었다? 좀비가 독도 통하나요? 그건 진짜 그냥 인간인데요? 좀비가 독이 통한다고? 걔네 근데 시체인데 독이 통해? 야, 독이 통하면 그냥 인간이지, 그건. 힐링하고. 독을 어디다 써? 아, 세이브 있다. 세이브는 쓸 때가 많지. 독살해야 돼? 좀비 독살? 처음 듣는 얘긴데. 좀비를 독살한다라. 신개념인데? 이 카드키 어디다 쓰지? 카드키 쓸 데가 있던가요? 카드키. 여긴 아니지. 카드키 쓸 데가 어딨지? 카드키라.
독극물 먹고 죽으라는 건 아니지요? 설마. 그건 아니겠지. 여기는 못, 카드키! 아, 여기 카드키로 막혀있는 거구나. 잠겨있는 거였구나. 난 그냥 길이 없는 줄 알았다, 여기. 좀비를 독살한다니 아주 편하고 빠른 방법이네요. 저 멀리서 그 독침 같은 걸로 <laughs> 해가지고 <laughs> 그건 그냥 인간인데. <laughs> 다시 봐도. 다시 생각해봐도 그건 그냥 인간인데. 잠깐만. 여기 옆에 뭐 없지? 아, 여기 뭐 없네요. 오케이. 알렉스를 죽이진 않겠죠? 에이, 설마. 여기도 방, 어래? 잠깐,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엘리베이터 문은 닫혀있다. 야, 여기 겁나 넓어! 카드키 된다. 안 된다. 이샤! 어, 있다! 이건 쓰레기다. 야! 야! 내가 여기까지 온 노력을 돌려줘! 야, 반짝이 왜 만들어놨어, 그럴 거면! 반짝이 의미! 카드키 되죠? 이거 호텔인가봐. 흑! 비상용 건전지를 손에 넣었다. 나이스! 이건 좋아. 좋아. 그래, 쓰레기보다 훨씬 좋아. 여기가 내가 아까 왔던 데구나. 그리고 요 아래. 뭐 없니, 여긴? 좀비 있다. 좀비, 널 말한 게 아닌데, 뭐가 있나라는 게? <laughs> 연극이었다고! 나 죽어! <laughs> 아니, 그니까 누가 저 연극하고 있으래? 실수로 뭐 해버려도, 실수로 공격해도 야, 난 정당방위지, 이거. 카드키 되죠? 여긴 아무도 없지? 아, 여긴 아무도 없다! 나이스. 이건 쓰레기다. 그니까 이 쓰레기는 왜 도대체 반짝이로 만들어 놓으신 거죠? <laughs> 저 쓰레기는 왜 도대체 반짝이, 저건 반짝이의 의미가 도대체! 헉! 건전지. 좋아! 지금이야! 좋아. 들어가자. 아, 여긴 힐링인데, 지금은 뭐 힐링 없어도 되니까. 나중에 혹시 필요하면, 정 필요하면 돌아오죠. 아, 레나, 우리 너무 힘내요. 열심히 하고 있다, 그지? 와! 아, 바로 필요해졌다. <laughs> 이 게임 속에 있는 모든 약을 다 쓰고 싶다는 나의 큰 그림이었어. <laughs> 나의. <laughs> 야, 필요하면 돌아오자고 말한 지 얼마나 됐다고 바로 필요해졌냐. 아이씨.
<laughs> 아이, 진짜. <laughs> 어이없네. <laughs> 아, 김KJB님 어서오세요. 저것도 혹시 루카노르 백작을 내가 안 해봐서 모르겠다, 그 게임을. 테스트라면? 테스트라면 겁나 화나죠. 이건 쓰레기다. 쓰레기는 반짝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쓰레기는 굳이 반짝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비도 굳이 모든 객실마다 이렇게 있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야, 이 호텔 되게 유명한 호텔이었나봐. 어떻게 된 게 다 있어. 야, 쓰레기 콜렉터 되겠다, 나. 칭호, 쓰레기 콜렉터를 손에 넣었다! 이런 거 뜨지 않을까? 돌아가야겠네요. 다 봤네요. 돌아, 돌아, 돌아! <laughs> 야, <laughs> 이리 와봐. <laughs> 야, 쓰레기 콜렉터 다음에 칭호 하나 더 얻겠다. 당신이 바로 힐러. <laughs> 당신이 바로 힐러. <laughs> 업적 달성, 분리수거. <laughs> 맞다. 그런 거, 그런 거. 야, 나 웬만한 업적은 다 달성하겠는데, 이대로면은. 나중에 뭐 가다 보면 있겠지, 뭐 또 힐링할 수 있는 거. 여기였던가 나갔는데? 아, 여기네요. 세이브 해주죠. 됐어. 힐 못하는 힐러? 아니지. 힐러가 여러분들이 아는 그 힐러가 아니라 힐링을 당하는 자로서 힐러. 힐링을 당하는 자예요. 내가 하는 힐러는. 옆에 뭐 없죠? 힐링을 당하는 자. 좋아. 자, 또 돌아야겠지? 그래, 방이 많네. 좀비도 많겠지? 그래, 많네. 자, 다시, 다시. 야! 그래, 예상했어. 엘리베이터 문, 엘리베이터 어떻게 못 움직이나, 저거? 근데 엘리베이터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위험하단 말이지, 저거. 잠깐만! 허허허. 건전지! 됐어! 나가! 됐어. 나 진짜 분리수거라는 업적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 있으면. 야, 우리끼리 업적 달성 만들어 놓고 하자. <laughs> 있는 걸로 하고. 예, 자. 아니요? 예! 근데 왜 부어요? 열리네요? 뭐지? <laughs> 아니, 부으래서 부으긴 했는데, 이게 왜 부은 거지? 비상용 건전지 손에 넣었다. 뭐지? 썼다. 뭐지? <laughs> 쓰긴 썼는데 뭔진 모르는 요상한 상황? 카드키 대고 들어가고. 먹고 나가! 아, 근데 저 끝에 그 반짝이가 하나 있다!
<laughs> 여러분, 나 대체 쓰레기 몇 개 얻었나요? <laughs> 사람님 어서오세요. 독극물이 녹였나봐요. 뭔지 모르겠지만 녹였나봐요. 뭔가 막고 있었는데. 이건 쓰레기다. 아까까지가 5개면 6개겠네요. 아마 그 독극물의 산성 때문이겠죠? 산성 때문인데 산성이 뭘 녹였는지 모르죠, 우리는. <laughs> 대체 뭘 녹였는지 그 정체는 알 수가 없어. 뭘 녹이긴 녹였는데 산성으로. 카드키 대고. 냠냠. 냠! 아니, 넌 냠 아니고 널 먹는 건 아닌데. 건전지 되게 많이 얻네. 저거 이 랜턴의 건전지야? 아니면 너 딴 데 쓰는 건전지를 쓰는 데가 있는 거야? 먹고? 아, 잠깐만. 저기도 반짝이 있어. 저것이 과연 쓰레기일까 건전지일까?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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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저 약 나중에 먹을걸. 야, 저걸 어떻게 먹냐? 저봐, 좀비들 머리 좋다니까. 저 옆에 지키고 있잖아. 흠! 잠깐, 이건 또 어떻게 나가냐? 아, 잠깐만, 기다려봐. 하! 됐어. 후! 야, 힐링 하나만 줘. 힐링 하나만 주세요. 힐링 하나만 주세요. 쓰레기 말고요. 나 쓰레기 10개 모으게 생겼어요. 힐링 하나만 주세요. 나 힐링 하나만 주세요. 나 가면서 죽을 것 같은데? 나 가면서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되지, 그래. 안 죽으면 되지. 안 죽으면 되지! 내 길이 안 보여. 보였다. 아, 다규님 컨트롤 증가 게임인가요? 좀비 게임이 아니라 컨트롤 게임이었나요? 어래? 잠깐만요. 어래? 어? 저기 길이 막혔는데요? 갈 데가 없는데요? 그럼 저 어떡해요? 어래? 엘리베이터 문은 닫혀있다. 저 건전지 어디다 쓸 수 있나? 잠깐만. 어? 저기, 너 말고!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 어? 이게 막힐 줄은 몰랐다. 아, 세이브하는 여기가 아니지, 여기지. 내가 다시 내려가 봐야 되나? <laughs> 좀비들이 쓰레기 뿌려놓고 야광도료 발랐다고? <laughs> <laughs> 그건 그거대로 되게 웃기긴 하겠다. <laughs> 좀비들이 쓰레기 뿌려놓고 다 같이 둘러앉아가지고, 야, 그쪽에 야광도로 발랐어? 아니, 이쪽은 아직, 그쪽은 다 발랐어? 아니, 나도 아직 이러고 있는. <laughs> 아, 여기구나! 아, 그거대로 되게 웃기겠다. 다 같이 둘러앉아가지고 쓰레기 모아놓고, 야, 그쪽 아직 덜 발렸잖아. 그러면 안 반짝인단 말이야. 알았죠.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이러면서 닦고 있으면 되게 웃기겠다. <laughs> 아, 그래? 하나하나 넣어야 되나? 아, 다 넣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그쵸. 미리 다 모아왔다. 작동이 된다. 아, 여기 엘리베이터는 건전지로 작동하는구나. 신기하네. 옥상으로 올라가자. 올라왔다. 휴. 이제 밖으로 나가서 SOS를 요청하자. 저도 좀비입니다. 지능이 있는 건 당연하죠. <laughs> 아, 근데 좀비들 너무 머리 좋아요, 여기. 아! 제작자님이 바뀌셨네요. Liahxl님께서 제작해주신 부분입니다. 어? 옥상 정원. 어? 뭐야? 바뀌었다! 와! 옥상은 정원처럼 관리되고 있나봐. 여기서 구조를 요청할 방법이 있을까? 이게 제작자분들마다 이게 그 자신의 뭐랄까 개성이 확 보인다. 신기하다. 재밌다. 근데 여기는 갑자기 되게 반짝반짝하다? 의자 밑에 뭔가 떨어져 있어. 됐다. 다 죽었다. 다 덤벼! 이거 좀비랑 싸울 때 필요하겠다. 이게 세이브? 아니네. 아니다. 이 세이브 맞는 것 같다. 이거 세이브다. 오케이. 여기는 이게, 깜짝아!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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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laughs> 자판기는 콜라만 팔고 있어. 깜짝아! 한 번 더 세이브. 깜짝아. 안 보여. 아, 보여. 호잇. 무슨 장치인지 잘 모르겠어. 근데 닫혀있어서 갈 수가 없어. 그래? 그럼 어떡해? 저기요? 사람이에요? 사람이네요!
나 좀비인 줄 알고 때릴 태세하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어? 좀비가 아니야. 어린아이가 어떻게 혼자서 여기에. 아, 어린아이야? 데려가자. 얘 여기 혼자 있으면 되게 위험할 텐데. 아, 귀여워. 저기, 안녕? 나랑 대화하고 싶지 않은가 봐. 피 묻은 금속 배트를 들고 싱긋 웃으며 다가오는 언니라. 누난가? 누나라. 좀 무섭긴 하겠다. 응. 어떻게 하면 마음을 열어줄까? 어떻게 하면? 아, 아까! 자판기! 콜라! 이거 콜라 빼서 쓰레기통 안에서 뭔가 반짝이고 있어. 아, 오케이! 이걸로! 누가 동전을 여기다 버린 걸까? 콜라를 사자! 이거 못 사나? 동전. 콜라라도 일단 뽑아보자. 여기 아이템 사용하는 거 이쁘다. 자판기에서 콜라를 뽑았다. 아, 콜라 맛있죠. 아, 나도 콜라 마시고 싶다. 콜라 얻었고. 자, 1원짜리 콜라. 뭐, 이제 물가가 다른가 보지. 우리에게 있어서 뭐, 1,000원이 여기서 1원이라든가 뭐 그런 거지 않을까? 화폐 단위가 다른 걸 수 있어. 콜라를 주자. 콜라는 만능이냐. 저기, 혹시 콜라 좋아해? 같이 마시지 않을래? 마시고 싶어요. 그래, 저기 앉아서 같이 마시자. 좀비들이 오면 걱정 마. 나에게 금속 배트가 있거든? 너는 반드시 지킬게. 아, 소리. 아, 소리. 아, 기다려. 나도 마신다. 한 모금만 마신다, 콜라. 기다려. 아, 소리를 들으니 참을 수가 없다.
아! 좋아. 소리를 들으니까 참을 수가 없었다. 아, 맛있다. 야, 근데 내가 착하다. 마시고 나눠준다. 나 진짜 콜라 깠어. 여기요. 조금이지만 남았어요. 난 괜찮아. 네가 다 마셔. 둘 다 착하네. 언제부터 여기에 있었어? 모르겠어요. 혼자서 무섭지는 않았어? 아까 보니까 좀비도 있던데. 네, 괜찮았어요. 저는 희망이니까 좀비는 안 무서워요. 희망? 부모님께서 해주신 말인가? 이거 채팅창 옮겨야겠다, 위로. 응? 매일TV님 어서오세요. 희망이라고? 모든 사람의 희망이래요. 백신인가? 그쵸? 백신 같죠? 그 혈액에 백신을 갖고 있는 아이. 척척박사 아저씨들이 그랬어요. <laughs> 코카콜라 맛있다. 척척박사님에게. <laughs> 코카콜라가 복선이었던 건가? 아저씨들? 생존자가 있는 거야? 여기 바로 아래층에 계세요. 내려가면 이미 다 설마 아니겠지? 아, 그쵸. 면역체. 저쪽 끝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면 돼요. 근데 애 혼자 위에 올라와 있다는 건 좀비가 나타나서 얘만 피신시킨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아저씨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야 돼요. 누나, 저랑 같이 갈래요? 누나랑 같이 가면 무섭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안 무섭지. 금속 배트를 무려 들고 있는데. 그래, 같이 가자. 손이라도 잡아줄게.
동료를 얻었다! 아, 귀여워. <laughs> 세이브하자. 오케이. 그러면 그냥 가면 되나? 뭐 얻을 거 특별히 없겠죠? 의자를 보니까 갑자기 쉬고 싶어. 쉬고 싶지. 얼마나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건 무슨 장치일까? 제 손을 여기에 대면 돼요. 아, 지문 인식이야? 엘리베이터에? 오, 최첨단인데. 어, 지문 인식기였구나. 몰랐어. 그러면 들어갈 수 있겠지? 어래? 아, 어래? 이미 했어. 그러면 카드 있다! 이 카드키는 읽을 수 있지 않을까? 됐다! 다행이다. 아, 잘 모르겠지만 인식이 된 것 같아. 아까 엘리베이터는 건전지 7개 모아서 움직였고 여기는 얘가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으니 아마 움직이는 게 아닐까 싶네요. 어? 누구세요? 엘리베이터. 어래? 누구세요? 잠깐만요. 세이브만 하고 올게요. 저기 말 좀 걸어주세요. 잠깐만요. 주변 좀 둘러보고 올게요. 저기요. 잠깐만요. 나갔다 올게요. 있지. 조심하자. 오케이. 됐어요. 말 걸게요. 안녕하세요. 아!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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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그렇게 말 걸기 싫은 이유가 있었구나!